네, 다음 난 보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f0이 0인 3차 함수 fx가 다음 두 개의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f2는 f5랑 같고 fx-p가 0이 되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 그러면 중근이 나와야 된다는 소리죠. 그랬을 때 p의 최대값은 f2래. 근데 f2가 여기 있네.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은 이런 그래프가 나와야 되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두 개이려면 위쪽이겠죠. 그죠? 자, 이게 y equal f2가 되겠죠. 근데 그러면 여기 둘 중에 하나가 2가 돼야 되는데 2하고 5하고 똑같기 때문에 여기가 2가 될 수밖에 없고 여기가 5가 될 수밖에 없어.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선을 긋게 되면은 좀 아래쪽으로 내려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몇이 돼요? 3이 되고 여기가 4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1이 되고, 그러면 여기 0,0을 지나니까 우리가 fx식을 쉽게 세울 수가 있죠. 그러면은 적분도 가능하고요. 자, fx식을 쉽게 세우면은 우리가 문제에서 0서부터 2까지 적분하기 때문에 이걸 기준으로 한번 세워볼게요. x-2의 제곱, x-5 더하기 k라고 하시면 되겠죠. 이걸 k라고 잡고. 0,0을 지나기 때문에 여기다 0을 넣으시면 마이너스 20 나와서 k가 플러스 20 나와야 0,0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걸 적분하시면 되는데 이 적분할 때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를 전개하셔도 되는데 왜 이렇게 했냐면은 여기 마이너스 5가 있는데 여기다 마이너스 2를 하고 더하기 2를 하면 빼기 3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하게 돼서 얘를 이런 식으로 분배를 하게 되면 x-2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x-2의 제곱 더하기 20. 뭘 이렇게 어렵게 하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계산이 조금 길어질 때가 많기 때문에 이런 걸 한번 배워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적분하시면은 4분의 1 x-2의 4제곱 돼요. 얘를 미분해야 얘가 되는 거니까. 자, 그리고 마이너스 2, x-2의 세제곱 플러스 20x. 자, 0서부터 2까지 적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2를 넣으면 0이기 때문에 계산하기 한결 편해지죠. 그래서 계산하시면 28이 나오겠고요. 한번 꼭 이렇게 해보세요. 네, 여기까지.